드디어 내 팬들이 다 모였다. 따라와요. 저 따라다니기 힘들죠? 여기 사람들 다 있는데 나 창피한데. 장난 아닌데. <laughs> 마이크 해먹었다. 뭘 봐요? 오늘은 제 팬클럽 인천 맥람페인데요. 여기서 맥라렌, 맥라렌, 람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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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라리 이렇게 있어요. 멋있죠? 제가 물어봤는데 가입은 아무나 할 수 있는데 조건이 하나 있대요. 맥람페가 있어야 되는 거. 근데 하호호는 안 된대요. 근데 나 차키가 더 없는데? 오늘 비가 와서 머리가 좀 부시시해요. 뭘 봐요? 이거는 제 작품이에요. 이거 색깔 제가 뽑았어요. 여기 그라데이션. 장난 아니죠? 제가 생각보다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이랍니다. 이거 문을 열어볼게요. 짜자잔! 여기 내부는 주황이에요. 이게 맥라렌 그 색깔인가봐요. 주황색. 저는 이 모든 차 중에 이게 제일 예뻐요. 제가 해서는 아니에요. 그냥 뭔가 멋있잖아요. 여기 봐봐요. 여기 이렇게 매끈하잖아요. 요거가 aero. Aero 알아요? 아냐고요. 이거 시스루예요. 신기하죠? 이게 제일 멋있어. 그리고 이거는 맥라렌 그 쌍둥이 차인데 좀 바꿨어요. 원래 김이 좀 많이 붙어 있었는데 김을 뗐나 봐요. 여러분도 이제 이거 익숙하시죠? 이것도 한번 문 열어볼게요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이거는 여는 게 없는데? 오! 얘네는 문 열기 너무 어렵게 해놨어. 제가 조금 전에 한 말은 취소해요. 주황색 <laughs> 시그니처라는 거 뻥으로 하겠습니다. 없네 얘는? 누가 여기 잡았는데? 급정걸 썼나봐. 조심해서 달려야지. 오, 이게 soft closing. Good. 그리고 여기도 맥라렌 있어요. 원래 오늘 황 대표님 같이 찍기로 했는데 손님이랑 상담해야 된다고. 여사님. 뭘 봐요? 그 다음은 예, 람보르기니. 이제 식상해요. 이거 얼마 전에 찍은 것 같은데? 오, 와! 이거 영상에 있던 차죠? 오! 아? 이 등딱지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? 이것도 내가 이렇게 열어보지. 얘는 또 노랑이네. 완숙 계란. 완숙 계란 노른자 색깔이고. 다음 이거 이사님 차 퍼포만테. 좀 잘 알죠 이제? 벌레가 앉아있어. 많이 많이 있네. 얘는 제가 앉아봤었거든요. 승차감이 좀 별로예요. 나의 마음에 안 들지. 젖었지롱. 이게 방수가 되나봐요. 물방울 보여요? 하지만 스며들었죠? 스며들었죠? 발음이 어렵죠? 그리고 이거는 뭐야? 이거 람보르기니. 이거 얘랑 같은 차 아닌가? 흰 차랑? 이거 며칠 전에 내가 등 두들겨준 애잖아. 식상해 아주. 오! 아, 얘 앉을 때 편했던 의자다. 오! 뭐 마시면서 오셨나 보네. 이거 아까도 있었던 방향제인데? 방향제가 똑같아. 어디서 파나봐. 뭘 봐요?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맥람페의 페라리. 아까 맥라렌 빨간색은 볶음 소고기 고추장 같았거든요? 근데 이거는 약간 초고추장. 그쵸? 아니에요? 얘도 여기 인덕션 두구거든요. 어머, 얘는 문이 왜 이렇게 약간 옹졸하지? 손잡이가 옹졸해. 짜자잔. 우와, 이거 내부가 제일 예쁘다 이게. 저거 맥람페 특유의 방향제인가 봐. 내 팬클럽인데 나도 잘 모르죠? 우와, 얘 등에 말 달리고 있어. 장난 아닌데? 여기도 시트에 그거 있어. 812 GTS. 여기 사람들 이렇게 지금 다 구경꾼들 있거든요. 저만 혼자 광대예요.
오늘 알았다. 슈퍼카와 일반카의 차이. 슈퍼카는 이렇게 창문이 찡 내려가고 일반 차는 찡 안 내려가요. 찡, 어? 찡. 뭘 봐요? 이게 제 팬클럽 인천맥람페 스티커거든요. 여기는 빨간 차라 빨간색, 얘도 빨간 차라 빨간색. 그럼 얘는 무슨 색이게요? 얘는 초록차라 초록색, 얘는 흰 차라 노란색. 보라색도 있다. 우리 애기는 검정색이구만? 여러분이 진짜 오해하실까 말하는 건데 제 팬클럽이라는 건 농담이고요. 그 아저씨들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동호회. 동호회래요, 동호회. 아저씨들은 왜 이렇게 동호회를 좋아하는지. 한 달에 한 번씩 내는 회비가 20만 원이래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뭐 하냐고 물어봤거든요. 근데 그걸로 밥 먹는데요. 밥을 도대체 뭘 먹으면, 아니 20만 원이면 내가 누구 서장이랑 밥도 먹고. 빨리 와요. 저 화장실 갈 거예요. 저 화장실까지 따라오실 거예요? 6대의 슈퍼카 총 30억 원어치래요. 6대의 슈퍼카들을 지문을 묻히면서 <laughs> 팬클럽을 한번 가져봤는데요. 아쉽게도 제가 사인은 아직 안 만들어가지고 사인은 못 해드려요. 하지만 제 마스크 벗은 모습을 모두 보여드렸답니다. 어때요? 장난 아니죠? 이게 복지라는 거예요, 복지. 어디까지 가실 건데요?